마지막 잘린 얘 있죠?
네.
얘.
네.
얘랑 3cm 나야 된다 했죠?
네.
그럼 이 정도는 되겠네.
완전 저기를 잡고.
그죠? 그럼 잡아서 그 가이드 보이나요? 45도 당겨서 가이드가 여기 있어요.
네.
그대로 잘라볼게요.
3cm 길게 자르고.
3cm.
3cm 길게.
최소한 3cm.
그래야
얘랑 그죠?
네.
얘 끝난 거랑 얘랑.
근데 0도로 내려서 그냥 일자로 자르는 사람도 있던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를?
네.
그냥 그대로 내려 일자로 내려서.
아, 그거는 일단 무시하고 제 것만 보세요.
아,
네.
그러니까 하나의 원리만 이해하면은 다 당기고 당기고 사선으로랑 똑같아.
네.
아,
그래서 제가 당기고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그냥 스퀘어 기본만 하잖아요.
아,
여기는 90도로 스퀘어를 했고요.
네.
얘는 45 당겼죠.
30도, 40도.
위에는 저 그라데이션 이렇게 잘라야 되지 않아요?
네.
이렇게 잘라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제가 쉽게 한다 했잖아요. 이렇게 잘라서 잡아서 또 스퀘어 들어가고 다 이래 하죠.
네, 네.
그냥 45도 때려서 3cm 길게 잘랐어요.
그냥. 아,
그럼 또 왔어요.
네, 네, 네.
그냥 on the base로 갈게요. 그냥 똑같이 잘랐죠? 그냥 on the base에 제자리.
네.
아,
공식 하나만 이해하면요, 어떤 강사가 와도 똑같아요. Disconnection이잖아요. 자, 얘는 이제 위로 등 오니까 그래도 하나 설정하고 가자고요. 그냥 혹시 길이 놓칠 수 있으니까.
네.
이거 이상 안 자르고 싶어요, 제가. 자, 다시 들어가서 그대로 잘라요. 그 다음에 바람 한 번 더. 그래서 뿌리를 고정 놔둬요. 얘는 죽겠죠?
네, 네.
얘는 다쳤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을 때 살짝 말아서 바람 불고 마지막 한 번 더. 그냥 기다려요.
음,
하나, 둘, 셋. 사람은 더 잘 됩니다. 충분히 빼서 돌면은 어떤 현상이 생겨요?
음,
이런 현상이 생기잖아요. 뒤로 말아볼까요? 이렇게 생기네, 이렇게.
네.
여기다 바람 한 번 더. 그리고 우리는 얘를 뒤로 보낸다.
얘도 뒤로 보낸다. 얘도 뒤로 보낸다. 이게 조수 삼아 이게. 이 섹시한 조수들 같아요. 자, 그리고 귀 뒤로 꽂을 거니까 이 부분은
음,
잡아서 뒤로 꽂을 거잖아요.
네, 네.
그래도 드라이를 한번 해주면 좋아요. 각도는 주지 말고 말아요. 이렇게 말아서 귀로 가서 꽂힐 거다. 트위스트.
아, 음,
180도 전환해서 꼬리가 이쪽에 있다가 이쪽에 있을 꼬리가 그대로 트위스트해서 이렇게 둬요.
어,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되죠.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뒤로 딱 걸리죠. 이렇게 완전히.
네, 예.
네. 그래가지고 위에는 이렇게 가고 그러면은
파란 머리는 이제 더 이쁘겠지. 잘 가지.
자, 이렇게 되면요, 우리가 아는 리프컷 귀 뒤에 덮어주면 되나요?
음, 음, 음,
이렇게들. 이제 꼬리 정리해 볼게요. 꼬리는 휘어서 요 길이 맞춰서
음, 음,
뭐 길게 하고 짧은 건 뭔 상관이에요.
음,
단 이렇게 일자보다 일자도 있고 약 V자도 있고.
음,
강생 저기 에센스나 뭐 한번 줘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라이브를 하잖아.
음,
유튜브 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 안 보이는데 드라이하고 뭔가 별짓을 다 해요. 예쁘게 보이려고.
음, 음.
스프레이.
사진 찍는다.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만지지. 사진 빨리 잘 받으려고.
음, 음, 네,
되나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finish.
음, 음,
Disconnection이야. 손을 받쳐서 바람 주고 up. 바람 주고 up. 됐나요?
예,
자, 저는 여기까지 마무리. 여러분들 질감 한번 해볼게요. 잠깐 하고 모델 작업할게요.
네, 네.
피부 베이스층이 나쁘진 않네요, 그죠? 탈색 때문에 뭔가 좀 날라가 잘렸다 이런 건 좀 있어도.
뒷 하얀 거 긴 게 어디 갔어? 그리고 형선다 뿌리도 조금 더 하고 싶어요. 가볍지만 뿌리를 살리고 싶어요. 얘는 제자리 가깝게 가볍지만 뿌리는 좀 살리고 싶어요. 그러면 한 3cm 3, 4cm 가까이서 중간중간 끊어주는 거예요. 달리냐고요? 자, 그리고 와서 통째로 잡아서 이 사이에 들어보면요, 그래도 끝이 무겁죠? 이 사이를 끊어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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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를 이렇게 들어서 이 사이 있죠? 가벼워도 사이를 이렇게 끊어주는 거예요. 사이를 이렇게. 사이를 이렇게.
그거 잘
사이를 이렇게 끊어주는 거예요. C자로 이렇게 사이 공간을.
네, 있으니까 막.
끝길이는 살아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끝길이는 살아 있어야 돼요. 이렇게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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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잘렸죠? 자, 다음 모델 많이 가벼워졌어요.
많이 잘렸어요.
좀 털어주시고. 자, 보기 이쁘시는데 그 뒤로 가서 아까 했던 그대로 45도 들어가서 이 얼굴형의 얼굴을 가르면 안 돼. 드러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저분한 건 없어지겠네.
아우, 나 너무 싫었어.
아까 손들을 할 때 분명히 한 명밖에 없었는데.
짜증나 다 반칙이다.
맞아. 원래 없었던
그런데 가발이나 사람 별 차이 없죠?
잘라서
네.
사람이 더 편해요.
훨씬 낫다.
두상이 더 잘 나오니까.
잘라서.
자, 이 머리도 괜찮은 위에 층이 좀 있어요.
음.
없으면 더 좋을 걸 그랬어요.
네, 네. 저는 위에를 자르면 안 되는데 너무 쳐버려가지고.
자, 조금 숨으시면 아무리 가위가 좋아도요, 기본 베이스는 베이직이에요. 기본 베이스는 베이직 커트가 잘 돼 있어야 돼요. 가위는 부수인 도구일 뿐이지, 그죠?
앞머리도 자른 거야.
근데 그 스타일로 더 예뻤어. 저는 손질 안 됐어, 그렇지. 예뻤어. 강사님, 다른 드라 말고 그냥 형태만 그냥 잘라서 있잖아요.